이 착각은 그것이 정답인 줄 알고 우리가 그것을 선택하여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앉아 있는 모든 사람들, 여기 앉아 있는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이 착각 속에 빠져본 경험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착각이 그냥 착각에서 그치면 되는데요. 그 착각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에 꽉 박혀버리면 그것이 정답인 줄 알고 계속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거짓의 가면을 쓴 착각에서 빨리 벗어나야 되는 것이 정답인데 오늘 여전히 이 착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행식에만 집중했고 하나님의 말씀과 법에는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드리는 제사를 보고 위선적인 제사라고 말씀하시며 나는 그 예배를 거부한다. 그러며 오늘 단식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오늘 말씀합니까? 이 소돔에 가는더라, 고모라의 백성들아, 이렇게 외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어떤 도시입니까? 악한 도시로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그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습니까? 악해서 멸망한 것이 아닙니다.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한 도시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요, 정말 의인 10명을 찾기에도 힘들 정도로 그들의 악행이 뼛속같이 깊이 박혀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우리가 이쪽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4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들의 삶은 오직 자기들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이사야가 선포하는 이 말씀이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범죄함을 통하여 열방의 그 국가들 통하여 이들을 징계하고 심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죄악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우리는 그 말씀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열려 있어야 됩니다.
일곱 교회의 말씀을 다 읽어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귀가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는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그런 상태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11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제물을 제단에 바쳤습니다. 때에 맞춰 의무감으로 성전에 나오고 습관적으로 제단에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들의 신실한 마음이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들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이 성경을 처음 읽을 때에 이 말씀이 제 가슴에 엄청 깊이 박힌 적이 있었습니다. 마당만 밟는다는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까지 나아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나왔지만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코이노니아, 하나님과 교제가 일어나지 못한다면 우리의 예배는 형식에 불과한 예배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십몇 년 전에 아는 목사님께서 통영에 집회를 오셔서 제가 그때 그 집회에 참석하면서 조금 알게 되었는데, 그 집회 목사님께서 좀 유명해지면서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이 올라오고 집회하신 모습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젊으셨는데 소천했다는 거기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설교를 듣는데 그분이 집회를 갔습니다. 어느 교회에 수많은 성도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냐면요, 성도들이 앉아 있는데 마네킹을 보여주셨다고 그럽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마네킹은 영혼이 없잖아요. 영혼 없는 사람처럼 앉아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이 빠지고 형식에 갖추어서 몸만 여기 와 있다면요, 우리가 마네킹처럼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이사야서 29장 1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격하나 그들의 마음이 내게서 멀리 떠났느니라. 성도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입술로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아멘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고 기도도 잘합니다. 정작 그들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29장 13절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떠오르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는 개척교회라서 아직 미조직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11시 예배 때는 집사님들이 돌아가면서 대표 기도를 했습니다. 그날도 역시 어느 집사님께서 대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 딸이 입술로는 나를 사랑하나 마음이 내게서 멀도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중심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위선의 가면을 쓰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다고 하나님은 모르시겠습니까? 우리가 위선의 가면을 쓰고 이 자리에 앉아서 사람은 속일 수 있으나 절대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위선의 가면을 쓰고 마음이 빠진 형식에 가까운 그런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누가 너희들을 이곳에 나오라고 말하였냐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어버이 주일입니다. 모든 어버이들은 위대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중심으로 이곳에 나왔습니까? 때로는 내가 감당해야 될 직분이 있기에 이곳에 나왔습니까? 아니면 오늘 또 주일이네 의무감으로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왔습니까? 아니면 내가 헌신하고 봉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의 예배가 드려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오늘 받으셨다라고 여러분들이 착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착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보시며 너희들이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예배 가운데 오실 때에 성경책 안 들고 와도 마음을 들고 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중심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형식과 습관에 빠진 예배를 지금 내가 드리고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릴 때에 내가 피곤하고 내가 무거운 짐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그들의 삶과 예배가 분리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그들을 책망하시고 꾸짖고 계십니다. 13절에 보면요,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들의 손에는 악행으로 인한 피가 가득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배 따로 삶 따로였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그 삶을 가지고 종교의 그 열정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 주님이 그 예배를 정말 기뻐 받으시는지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진짜 모습은 교회 문을 나갈 때 그 진짜 모습이 드러난다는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교회를 나가면 우리의 예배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시 삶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시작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가 분리가 아니라 따로가 아니라 연결이고 하나임을 우리 성도님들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때에 맞춰 절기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그들의 삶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즐길 때마다 예배를 드렸지만 그들의 인격 하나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성전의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예배자처럼 앉아 있습니다. 그 예배가 끝나고 나면 그들은 어떤 삶으로 돌아갑니까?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고 하나님이 나의 동행한다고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은 보지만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오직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지금 세태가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을 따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외식적이고 위선적인 예배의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예배는요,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책망하시지만 또한 우리를 향하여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받으시는 예배는 과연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 성도님들 다 알고 계십니다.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의 성결한 삶이 곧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이 거룩함을 회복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거룩한 예배자로 나올 것인가? 그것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기는 9가지 명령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씻으며 깨끗하게 하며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9가지 명령을 축약하면요, 너희들이 악행을 버리고 이제 선행을 행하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라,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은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게 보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하나님은 너무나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드리는 그 예물 또한 귀하게 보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 예배자가 무엇보다 우선으로 드려야 될 것은 예배자의 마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마음인데, 그러면 어떤 마음이냐는 겁니다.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 통회하는 마음에 있었습니까? 언제 통회하며 자복하며 내가 눈물을 흘린 적이 언제입니까? 까마득한 옛날일 것입니다. 나도 한때는 그랬는데, 나도 한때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통회한 마음으로 나왔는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마음이 강팍하고 강팍하고 말라서 진짜 논바닥에 가뭄에 논바닥이 쩍쩍 갈라지는 것처럼 정말 이 굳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생명 없는 우리의 종교생활, 위선적인 이 예배의 모습보다 너희들의 가난한 심령, 너희들의 통회하는 그 심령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하여 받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씻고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정결하게 하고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씻을 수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나의 노력을 한들 내 감정 하나 변하지 못하는 게 우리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날마다 요동치잖아요. 한순간도 요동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감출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은 절대 나의 힘으로 진짜 1cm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36장 25절에서 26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케 하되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정결케 하시는 분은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1cm라도 변화시킬 수 없고 깨끗하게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씻고 너희들 마음을 정결케 하고 너희들 마음을 부드럽게 할 테니 내게 오라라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여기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오라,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 말은요, 법정에서 우리가 서로 논쟁해보자 이 말입니다. 지금 손에 피가 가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더러운 악행으로 가득한 그 모습으로 내게 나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이 행위를 심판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으니 내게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나에게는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 지금 내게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들의 그 더럽고 추악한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다. 그러니 지금 내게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음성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는 방법은 동일하다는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떤 마음을 씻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는요, 날마다 주님 앞에 나올 때 나는 부족하고 나는 죄악덩어리이기 때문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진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고는요, 우리의 더러운 죄를 한 절이라도 씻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나올 때마다 십자가를 든든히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공로 앞에 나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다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안에 선한 것이 있습니까? 저는 늘 하나님 앞에 그럽니다. 하나님, 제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제 죄를 짓고 오늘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죄를 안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 고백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 내게 나오라 말씀합니다. 내게 나와서 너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너의 마음을 정결케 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신실한 마음을 드릴 때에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죄가 만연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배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교회 무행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탈종교 시대가 급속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기가 이때껏 믿었던 그 신을 버리는 시대입니다. 자기를 사랑합니다. 오직 자기 중심적으로 많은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요, 하나님 중심적인 예배가 아닙니다. 내 중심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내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면요, 누가 나를 점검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래도 여기 앉아 있으면요, 옆에 성도 눈치를 봤어도 우리가 조금 더 내가 거룩해져야지, 내가 변화되어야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채찍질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누가 우리를 점검해 줄 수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예배는 영적 전쟁임을 인식하셔야 합니다. 많은 사탄들이요, 우리 성도님들의 가장 연약한 것을 공격해서 우리를 날마다 넘어뜨립니다. 그 넘어뜨리면 결국이 뭡니까? 예배를 못 드리게 합니다. 온전한 예배를 못 드리게 합니다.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가 구원받게 못하도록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소돔과 같이 고모라와 같이 죄악이 가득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적 예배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무장합니까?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한순간도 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날마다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하셔서 영적 예배의 승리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혼탁하고 혼돈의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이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제가 오전에 우리 이동복 집사님께 그 말씀을 했더니, 아, 목숨까지는 걸 필요가 없다 이러시는데, <laughs> 그는 그런 말이 아니라 목숨을 걸 정도로 우리가 예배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지금 무엇이 무너졌습니까? 예배가 무너졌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오라, 오라, 내게 가까이 오라 초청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해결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기도가 무너졌습니까? 찬양이 무너졌습니까? 기쁨이 무너졌습니까? 감사가 무너졌습니까? 그 무너진 것이 무엇이 되었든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초청하십니다. 내게 오라, 내게 오라로 말씀합니다. 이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다 우리는 첫사랑들이 있습니다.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사랑을 회복하십시오. 에베소 교회에 던졌지 않습니까? 너희들의 첫사랑을 회복하라. 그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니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옥포중앙교회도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책망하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가집시오. 네가 회복해야지, 네가 회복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의 그 첫사랑을 회복할 때에 우리 교회 전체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도 여러분, 많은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예배이고, 가장 긴급한 것이 예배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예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는 합당한 예배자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때까지 우리의 예배가 소홀해졌다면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 향한 신실한 사랑의 마음과 하나님 앞에 순종의 마음과 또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렸지만 내가 오늘까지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예배자였다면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정결케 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곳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부터 내려오는 그 은혜도 같이 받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마당만 밟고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도 느끼지 못하고 내가 돌아간다면 그것같이 불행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일평생 동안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실한 그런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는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가지만 우리 기독교는요, 인간이 신을 찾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막힌 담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하여 그 막힌 담을 다 헐시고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의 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누구나 그 지성소를 들어갈 수 있는데 여전히 왜 마당에서 머뭇거리고 계십니까? 그 지성소의 문이 활짝 열렸는데요. 여러분, 항상 내가 선 곳이, 나의 모든 시간들이, 나의 모든 날들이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예배드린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배자로 나아갈 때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배자를 찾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 그 한 사람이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